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여기는 이 말씀은 구원의 세 가지 저는 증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한 세 가지로 여기 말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로 시인한다는 것은 뭐냐면, 주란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퀴리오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 고백은 참 어려운 고백이었죠. 왜냐하면 당시 세계를 다스리던 이 로마 황제를 퀴리오스라고 부르라고 그랬는데, 예수님이 나의 퀴리오스입니다 라고 하면 로마 황제가 나의 퀴리오스가 아닙니다. 이거는 목숨 건 고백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를 거절하고 예수님을 로마 황제보다 더 높은 생명의 근원으로, 우리의 경배의 대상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목숨 거는 행위죠. 그런데 그런 사람을 구원받았다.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 하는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여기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그랬어요. 마음으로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전인격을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시고 또 부활시키시고 승천시키시고 이 모든 일들을 나를 위해서 하셨다 하는 것을 전인격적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우리는 지식을 받을 수는 있어요. 뭐 예수님이 죽었다며, 예수님이 뭐 부활했다며, 뭐 어떤 사람들 그렇게 믿기도 한데 뭐 그런가 보지. 이거는 마음으로 믿는 게 아니고 머리로 받아들인 거죠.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은 전인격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영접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은 내 마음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퀴리오스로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이제는 그분과 함께 영원히 함께 살아가고 그분의 인도를 받고 그분의 다스림을 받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구원받았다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린다 그랬거든요. 근데 사실 마음 문을 열고 그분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굉장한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때는 나의 나됨을 포기해야 되거든요. 나의 생각과 나의 고집과 나의 꿈과 나의 야망과 내 즐거움을 내려놔야 되거든요. 그리고 주님이 인도하는 대로 어쩌면 내가 원치 않은 길을 그분이 이끌어가는 그 길을 걸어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바로 그것이 마음으로 주님을 받아들인다 이런 뜻이고요. 세 번째는 입으로 시인하라고 그랬어요. 여기 입으로 시인한다는 뜻은 뭐냐면 요 시인한다는 단어가 공포한다는 어떤 공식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혼식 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신랑 신부가 이 사람을 내 아내로, 내 남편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죽을 때까지 함께 살겠습니다라고 약속하는 거죠. 공식적 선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입으로 예수님을 시인한다는 것은 사람들 앞에 공포하는 행위예요. 마치 커밍아웃 하는 것과 똑같지요. 그런데 이 커밍아웃 한다는 것은 그 다음엔 어떻게 될지 몰라요. 왜냐하면 이 시대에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영접하고 또 입으로 시인하는 사람은 출교를 시켰거든요. 유대인들은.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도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면서도 숨어서 예수를 믿었어요. 그런데 숨어서 믿는 것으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공포해야 된다는 거예요. 선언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 떠나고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 가서 당돌하게 아주 담대히 무모하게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그래요. 그럼 예수의 제자라는 뜻이거든요. 아리마대 요셉이 어떻게 되는지 기록이 안 됐어요. 그러나 아마 출교되었을 겁니다. 출교되면 그 유대 종교사회에서 추방당하는 것이고요. 그들의 종교 모임에 들어오지 못하고 교제도 못하고요. 다음에 그 사람들과 가족들이 결혼도 못하고요. 그런 위험한 지경에 빠지는 거예요. 그게 시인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입으로 시인함으로 말미암아 하루를 살더라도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내일 죽는다 하더라도 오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 그런 사람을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는 각박하기도 하고요, 두려운 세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천국 가는 그런 여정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리스도인임을 선포하고 살아갈 때 우리 앞에 영광스러운 그 하나님 나라가 기다리고 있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